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조시고요. 전 영국 남자예요.
영국 남자.
오늘은 우리 슈퍼주니어 공연 보러 가고 있어요. 오케이. 고고싱. 가자.
어디가? 겁나 좋아. 오, 조시.
뭐?
어디가?
어디 가냐고? 우리 슈퍼주니어 보러.
Ladies and gentlemen,
웸블리 왔어. 여기 엄청 큰 arena인데 이게 막 큰 공연이랑 저희 근처에 축구하는 뭐라고 하지? 스타디움도 있어. 여기 사람 진짜 많아요. 10,000명 넘은 것 같아요. 와, 보이시죠? 우리 지금 London에 있는데 K-pop 좋아하는 사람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너무 시끄러워서 제 목소리도 안 들리네요. 와, 완전 신났어요, 다들. 너무 좋아하고 있어요. 근데 저도 재밌어요. 슈퍼주니어! 슈퍼주니어 사랑하!
사랑해. 우와, 끝났어. 완전 재밌었어요. 사람들 막 분위기도 너무 신났고 다 같이 놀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어. 오케이, 우리 나가볼까? 사람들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빨리 가야겠다. 가자. 와우, 미치겠다. 우리 가면서 사람들이랑 인터뷰 좀 할까?